엔도 슈사쿠는 신념을 배반해야 살아갈 수 있는 인간의 약점과 슬픔을 위로하고 자신의 인생관, 종교관, 문학관을 들려주는 강연집 엔도 슈사쿠의 문학 강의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인간은 후미에를 밟지 않으면 살아갈 수 없는 경우가 있다. 후미에는 에도 시대 그리스도교 신자를 색출하기 위해 예수상이나 성모 마리아상을 동판에 새겨 나무판에 끼워 넣은 것으로, 이것을 밟으면 용서받지만 밟지 않으면 곧바로 죽임을 당하거나 고문을 받는 것을 말합니다. 엔도 슈사쿠는 이렇게 말합니다. 에도 시대 기리시탄의 후미에와 마찬가지로 전쟁 중 우리 역시 자신이 가장 아름답다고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여기는 신조, 동경하는 삶, 그런 것을 흙 묻은 신발로 짓밟듯이 살아야만 했습니다. 전후 사람들이나 요즘 사람들 역시 많든 적든 간에 자신의 후미에를 갖고 살아왔을 겁니다. 우리 인간은 자신의 후미에를 밟지 않으면 살아갈 수 없는 경우가 있습니다. 인간의 약함에 공감하는 엔도는 이렇게도 말합니다. 우리는 순교한 사람들을 존경하지만 배교한 사람들을 경멸할 수는 없습니다. 그럴 자격이 없습니다. 우리도 그런 상황에 놓였다면 밟았을지 모르니까요. 엔도 슈사쿠는 소설가로서 진정한 인간을 그리기 위해서는 인간 내면의 어둡고 지저분한 부분도 직시하지 않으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것은 소설가가 그리스도교 신자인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스도교에서 금기시하는 죄와 악도 깊이 파고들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엔도의 말을 들어볼까요? 그리스도교 신자로서의 자신을 우선시하여 그런 부분을 피해버리면 그리스도교는 좋은 것이라고 선전하기 위한 소설밖에 쓸 수 없다. 하지만 소설가의 의무로 그런 부분을 깊이 파고들면 그리스도교 신자로서의 자신이 파괴될지도 모른다. 소설을 쓰다 보면 인간의 어두운 부분을 간접적으로 많이 맛보게 되며 때로는 스스로 확실히 죄를 범했다고 느끼는 경우까지 있기 때문이다. 그리스도교 작가들의 고민과 갈등이다. 인간의 죄 속에서 구원의 가능성을 엿보고자 하는 엔도는 이렇게 말합니다. 어떤 죄 안에도 신을 지향하는 마음이 포함되어 있고, 어쩌면 어떤 죄 안에도 신이 그 인간을 바로 옆으로 끌어당기려는 함정이 설치되어 있을지도 모릅니다. 엔도는 이렇게 말합니다. 아름다운 것이나 매력 있는 것에 마음이 끌리는 것은 바보라도 가능하지만 퇴색한 것, 낡아빠진 것, 많이 봐와서 실증난 것에 마음이 끌린다거나 계속 갖고 있는 데에는 재능과 노력과 인내가 필요하잖아요. 강연장 웃음, 아니 웃으면 안 됩니다. 인생은 모두 그런 것입니다. 인생은 매력 있는 것, 아름다운 것, 반짝이는 것이 아니기에 버려서는 안 되는 것이지요. 버린다는 것에는 자살이나 자포자기 등 여러 가지 형태가 있습니다만 그런 식으로 인생을 포기하면 안 됩니다. 한국의 개신교 신도들에게 참 신의 모습이 어떤지를 잘 보여주는 엔도의 말이 있습니다. 엔도는 이렇게 말합니다. 신은 결코 우리에게 안심인명, 곧 마음의 평안을 찾고 자신의 운명을 받아들이는 태도 같은 걸 주지 않습니다. 싱글벙글 웃는 아버지 같은 얼굴로 안심인명에서 자신의 인생에 만족하며 살고 싶다면 그렇게 살 수 있는 세계는 얼마든지 있으니까 그쪽으로 가는 게 낫습니다. 따라서 인생의 의미를 엔도는 이렇게 말합니다. 인생은 결코 기쁜 것도 즐거운 것도 매력적인 것도 아름다운 것도 아닙니다. 실은 비루한 것이지요. 여러분도 여러 가지 경험을 해서 아시겠지만 인생은 지저분해서 눈을 돌리고 싶어집니다. 하지만 결코 내팽개쳐서는 안 된다고 합니다. 마지막까지 맛보라고 하지요. 그것이 예수를 본받는 일이며 인생이라고 보는 것이 그리스도교의 근본 개념입니다. 사랑에 관해서도 엔도는 이렇게 말합니다. 사랑이라는 것은 그런 충동이 아닙니다. 정열이라든가 연민의 정의라든가 하는 것은 누구에게나 일어납니다. 그리스도교 용어로 그것을 상태이지 행위가 아니다라고 합니다. 충동은 상태입니다. 선도 악도 아니지만 사랑도 아닙니다. 성서를 읽으면서 깨달은 것 두 가지에 관해 엔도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도 계속 성서를 읽어오며 제가 깨달은 것은 두 가지입니다. 우선 첫 번째는 예수라는 사람은 사람들 속에서 굉장히 무력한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아무것도 할 수 없었던 분이었다는 생각이 성서에 일관되게 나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예수가 활동했던 기간은 불과 삼 년 정도인데 그 시기에 많은 사람의 찬양을 받던 때도 있었지만 결국 아무도 그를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가장 친했던 그의 친구나 제자들도 그와 그가 하는 말을 전혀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저는 성서가 말하려는 것은 이 두 가지밖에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기독교 문학의 수준을 세 단계 업그레이드 한 엔도는 다른 세상으로 갔지만 그의 글들은 남아 우리를 다른 세상으로 안내합니다.